안녕하세요, 하인입니다.
안녕하세요, 주원입니다.
오늘 하트 만들기 할 건데 영상이 잠시 영상이 갑자기 끊겨서 아유,
얼음은 먼저 준비해 줄 거예요. 이거 만들긴 만들었거든요. 얼음하고 반짝이 풀, 은색, 금색, 그리고 이 하얀 물, 목공풀 넣었어요. 목공풀. 그래가지고 이렇게 얼음은 이 조각 얼음 입고 넣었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얼음, 이거 과일, 과일 빙수 만들 때 필요할 얼음 만들었어요. 더 넣을게요.
안에 조금 남은 게 있어요.
아, 재채기 좀 하고 올게요. 안 나온다.
<laughs>
<laughs> 아, 저, 얼음이 없으신 분은 비주는 너무 크니까 동그라미, 한 이만한 동그라미, 이만한 동그라미, 이만한 동그라미 있으면 하얀 색깔이 있으시면 그거 써도 돼요.
그러면 남은 걸 다 짜주세요.
그거 없으면 소다, 뭐, 소다 넣어가지고 뭉친 거 그거 남은 게 안 나옵니다. 더 넣을 끝. 여기 거 쓰면 안 되냐? 아까 그거.
네, 그런 거
어, 이거 열린다.
맞네.
넣을게.
털이랑 풀이랑 분리됐어. 이게, 이게 풀이고 이게 펄이야.
원래 분리되는 거야?
아니, 난 물풀 없을 때 이거를 물풀로 생각하고 썼는데 이게 물풀보다 더 물 같아서 실패.
응. 응. 좀 더 줘봐. 이건 얼굴 나오게 하려면 나와라.
제가 짜볼게요. 안 나온다.
안 나옵니다.
제가 짜볼게요. 제가 짜볼게요.
탈락. 금색은 못 사나요?
네, 할 거예요. 아, 그냥 이걸 아주 조금만 만들 거예요. 지금 춥기 때문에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일단 얼음을 넣고요. 그리고 목공풀 조금 넣고요.
목공풀 조금 순서를 바꿔볼게요. 먼저 넣으세요.
뭐 다리 넣어도 상관은 없지만
우리는 똑같이 넣을게요.
그리고 금색.
그리고 금색깔, 그리고 금색깔 반짝이.
그 다음 마지막으로 하얀색 물을 넣어줍니다.
다음, 자, 음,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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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서
제가 섞을게요.
네.
이거로 이렇게 섞어 섞어.
미니어처 칼이에요.
너무 묽어요.
그런가요?
목공풀을 좀 더 넣어줄게요. 자, 이 정도 넣어주고,
부족하면 좀 더 넣어도 되고요. 아, 시끄러워.
이거 좀만 더, 조금만, 진짜 조금만 넣어줄게요.
이거 버리고 올게요. 주연이 하고 있으세요?
아, 애초에 물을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었어요? 제가 여기 좀 앉을게요.
네, 제가 그럼 여기 앉아볼게요.
잠시만요. 이거 좀 땡기고요. 참, 여기 반짝이 풀을 좀만 더. 아!
그냥 금색 넣을게요, 이번에. 좀
금색을 많이 해볼까요?
많이는 아니고, 어, 이건 <laughs> 펜이었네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
펜을 넣어가지고.
위에 부분이 좀 <laughs>
<laughs> 웃겨요, 너무.
이거 찾았어.
제가 넣을게요.
이거 유치원 때 받은 거. 어, 제가 탈출했습니다. 빨리 하죠.
넣어볼까요?
네. 반짝이 돌을 넣고.
빨리! 안 돼! 이 손 그려도 돼? 아!
어제도 말했잖아.
아! 계속 흘립니다. 나 못하겠어요. 아! 내 손에도.
<laughs> 아, 느낌이 이상합니다.
<laughs>
느낌이 이상합니다.
제 손에 다 묻고 했어.
다음은 토핑을 올려줄 건데요.
이거 반짝이 풀이니까 딸기가 들어요.
뭔지 모를 과일이 있어요. 이건 뭔지 모르겠지.
열대과일이에요.
오렌지, 사과도 넣어주고, 바나나도
오렌지, 바나나,
넣어주고.
아, 바나나네. 아이고, 바나나도 넣어주고, 오, 팔 아파. 오, 신기해. 그럼 열대과일과 수박을 넣어줄게요.
노란 수박? 노란 수박은 있었나요?
어, 있을걸요, 아마도. 시간 좀 볼게요.
양해 부탁드립니다. 세 시 오 분이네요.
안 돼.
지금 오지 않을까? 응? 네, 이제 보고 있지 않을까?
자, 뿌리세요.
아, 괜찮아요, 뭐. 저도 좀 뿌려볼게요.
네.
뚜루루, 뚜루,
위에다가 얼음을 조금 올려주고,
뚜. 이거 보세요. 맛있겠죠? 과일 빙수. 과일이 듬뿍듬뿍 들어간 아줌마 임,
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스.
인심. 무슨 소스일까요? 카라멜 소스.
응.
자, 이거 팔 거예요. 일 초 만에 빨리 말하세요.
뭐를 말해?
이거, 이거 언제든지 팔, 언제든지 줄 거니까, 언제든지 팔 거니까, 전화 주세요.
전화번호를 모르는데. 아니, 댓글로 올려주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. 근데 몰라요. 우와, 우와.
저 맛있겠죠?
잠시만요.
먼저 숟가락을 올려줘야 돼요.
아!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너무 웃겨가지고. 소스는 또 뿌릴게요. <laughs> 소스는 대충 대충 뿌리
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 어, 잠시만요. 이렇게 표현을, 먹을 표현을.
해주고
<laughs> 이렇게 숟가락에 조금 이렇게 떴어요. 오케이. 오, 오렌지.
그 봐도 맛있겠어요.
아! 제 손이 이렇게.
이거 맛있겠죠? 정말 맛있겠죠?
이거 뚜껑 통.
통 여기 있습니다.
그러면 그거를 다시 제자리로 놓으세요.
자,
이렇게 구독, 좋아요, 댓글도 많이 들어주시고요.
좋아요 버튼 꾹꾹! 악성 댓글 올리지 마세요.
아니요.
나빠요도 올리지 마시고요. 안녕! 다음에 봐요.